계정 판매합니다. 네, 먼저는 별 5개이고요. 우덱스랑 코튼엑스랑 스토커 9랑 제노엑스 이렇게 아니 제노 9 이렇게 많습니다. 골든스톤 블레이드 이렇게 많고, 정카는 더럽게 많습니다. 진짜 와. 멘티스도 있습니다. 이거 5강, 이거 4강, 파라곤 4강 이렇게 있고, 완전 거의 59개, 이거 57개, 99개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네, 이게 끝인데요. 네, 이거 사실 분들은 여기 카트 마이룸, 아니 그 최혜아 그 친추 거세요. 아니면 그 댓글에 그 카톡 그 이메일 알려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